삼성 SDI는 경기도 용인시에 위치한 1차전지 및 축전지 제조업체입니다. 삼성 SDI는 2022년 3월 31일 오후 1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5.35% 상승한 59만 1,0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3월 2일 대비 약 8.04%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8월 13일 82만 8천원, 52주 최저가는 2022년 3월 14일 46만 2,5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1년 4월 13일 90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1년 11월 15일 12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삼성 SDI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11.39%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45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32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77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3월 30일 가장 많은 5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3월 11일 가장 많은 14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43.37%에서 약 43.08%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12월 13일 약 46.11%, 최저 지분율은 2021년 6월 9일 약 42.29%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13조 원이며 2016년 5조 대비 약 160.6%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1조 원으로 2016년 마이너스 9,263억 대비 약 215.25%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7.88%입니다. 순이익은 약 1조 원으로 2016년 2,111억 대비 약 492.3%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9.23%입니다.
삼성 SDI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32.5배이며 지난 2016년 35.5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8.46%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2.67배이며 지난 2016년 0.68배에 비해 약 291.19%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4.84%, ROE는 8.23%입니다. 삼성 SDI의 시가총액은 40조 6,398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8위, 코스피 종목 기준 8위, 1차전지 및 축전지 제조업 기준 2위입니다. 매출액은 13조 5,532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42위, 코스피 종목 기준 42위, 1차전지 및 축전지 제조업 기준 2위입니다. 영업이익은 1조 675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48위, 코스피 종목 기준 47위, 1차전지 및 축전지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순이익은 1조 2,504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29위, 코스피 종목 기준 29위, 1차전지 및 축전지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삼성 SDI에 대해 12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하나금융투자가 가장 높은 가격인 113만 원을 제시하였고 하나투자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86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95만 9천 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93만 5천 원에서 100만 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66만 7천 원에서 59만 1천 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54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3년간 삼성 SDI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1회의 추세 전환은 2021년 8월 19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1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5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